자, 십일 번, 십이 번입니다. 자, 십일 번. 등차 수열 에이엔과 등비 수열 비엔에 대해서 첫째 항은 둘 다 삼이고 비삼, 자, B는 등비 수열이라 했으므로 비삼은 첫째 항 곱하기 알제곱이죠. 세 번째 항은 공비가 두 번 들어있어요. 하나씩 적게 들어있죠. 등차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비삼이니까 첫째 항 곱하기 알제곱이 마이너스 A 두 번째 항, 그 마이너스 첫 번째 항 삼 더하기 공차 D. 그래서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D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 공비와 공차 두 개의 미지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식이 두 개 나온 거죠. 오른쪽을 봤더니 에이 더하기 B. 그럼 에이라는 거는 첫째 항 삼 더하기 D 더하기 비투 등비수열 두 번째 항이죠. 첫 번째 항과 공비 R이 하나는 에이삼 첫째 항 삼 더하기 이디 더하기 비쓰리, 비쓰리는 첫째 항 삼 곱하기 공비가 두 개 알제곱 이렇게 됩니다. 삼이 없어지고 여기 D도 소거되겠죠? 그 삼알은 D 더하기 삼알제곱이 됩니다. 근데 여기 아까 삼알제곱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D였어요. 그러면 이제 삼알제곱이 반가우니까 삼알제곱 자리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D를 넣을 수도 있겠죠. 자, 넣어버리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D가 되면 삼알은 삼이 돼서 R은 일이 됩니다. 그럼 R이 일이 나왔죠? 그럼 R이 나왔으니까 여기다 대입하면은 삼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D가 돼서 이항을 해서 D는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 그럼 D가 마이너스 육이 나왔고 R은 일이 나왔습니다. 자, 물어본 거는 에이삼이죠. 에이삼. 에이삼은 등차 수열이었습니다. 그래서 에이삼은 첫째 항 더하기 이디, 첫째 항은 삼, 공차는 마이너스 육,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가 돼서 마이너스 구가 됩니다. 답은 일 번입니다. 하나도 안 어렵죠? 그냥 등차 수열인지 등비 수열인지, 그 다음 첫째 항 이용해서 등차와 공차를 찾아주면 됩니다. 등차와 등비를. 그래서 문제를 잘 읽어야 돼요. 문제를 꼼꼼하게 잘 읽고, 그 다음에 이런 문제 중간에서 연립이나 이런 걸 틀려서 두 번 풀게 된다면 시간이 아깝겠죠. 그래서 계산도 정확하게. 십이 번입니다.
자, 두 함수 y는 에프엑스와 y는 gx가 그림과 같다. 그래서 에프엑스를 봤더니 에프엑스는 불연속 함수죠. 영에서도 불연속이고 일에서도 불연속인 불연속 함수고 gx도 일에서 불연속인 불연속 함수입니다. 자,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 limit, limit가 나오면 극한값이죠. 자, 일의 좌극한 값입니다. x가 일의 마이너스 일보다 약간 작은 좌극한 값을 에프엑스와 gx를 곱하면은 마이너스 일이 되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럼 에프엑스, 자, 요 에프엑스에 일의 좌극한 값은 여기 일이 있는데 일의 좌극한 일의 일보다 좀 작은 거죠. 일의 왼쪽, 요쪽이면 요쪽, 요쪽이기 때문에 영이죠. 영, 영. 그래서 영입니다. 곱하기 gx, gx는 오른쪽 그래프에서 일의 좌극한, 자, 일의 좌극한은 일보다 약간 왼쪽, 조금 작은 거 이렇게 일보다 약간 왼쪽. 그럼 조금 작은 건 어디로 가고 있죠? 마이너스 일로 가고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곱하면 영이죠. 근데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틀렸죠. 기역은 틀렸습니다. 자, 니은입니다. 아, 니은은 limit가 안 써있죠. 이거는 그냥 함수값입니다. 함수값. 자, 에프일의 함수값. 에프일은 영. 지일, 지일 함수값은 마이너스 일. 아까 똑같네요. 영 곱하기 마이너스 일. 그러면 영이니까 니은은 맞죠. 자, 디귿 에프엑스, 지엑스 곱한 거는 x는 일에서 불연속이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해서 연속이 되려면 뭐가 같아야 되냐면 좌극한 값과 함수값과 우극한 값이 모두 동일해야 됩니다. 모두 같아야지만 이때 요거를 연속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기역에서는 좌극한 값을 영이라고 찾아봤고 니은에서는 함수값을 영이라고 찾아봤으니까 이제 우극한이 영이 되냐 안 되냐를 따져보면 되겠죠. 자, 우극한입니다. 일에 우극한은 일이죠. 일에 우극한은 일이죠. 그래서 일 곱하기 일이기 때문에 일입니다. 그럼 다르잖아요. 다르니까 불연속이 되는 게 맞죠. 그래서 디귿은 맞습니다. 자, 이해되시죠? 요 문제는 매우 쉬웠습니다. 매우. 이거보다 더 어렵게 나옵니다. 더 어려운 문제는 아, 이제 대학, 원래는 이번 주에 사월 모의고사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일주일 연기됐죠. 그래서 아마 다음 주쯤엔 볼 것 같은데 다음 주에 보는 사월 모의고사에서는 이거보다는 어렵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점점점 어려워져서 수능에서는 더 어려운 문제가 출제될 겁니다. 근데 이제 기출문제 중에서 풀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출문제 정도 수준은 벗어나지 않아요. 근데 이 문제는 기출문제보다 더 쉬운 문제였습니다.